개껌 좀 줘도 돼요?
예?
개껌 좀 줘도 돼요?
예.
이거 소형개들도 먹는 개껌인데.
예.
개 이름이 뭐예요?
사랑이요.
사랑이요?
예.
아, 귀엽네요. 아, 저번에도 엄청 귀여워가지고.
응, 응. 먹어.
자, 자.
고맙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이게 영상 조금만 찍고 갈게요.
예.
이 제 유튜버라 해가지고.
예.
예, 아, 사장님, 저기 <laughs> 들어가셔도 돼요.
아,
아, 이거 개, 고양이들, 귀여운 애들 영상 좀 찍어서 유튜브에 올리는데,
예. 예. 예.
그래가지고 택배 일하면서 이제 프리랜서 작가로 하거든요.
예. 예.
왜 이 친구가 저번에 그 사모님 따라 나오고 막 했는데 너무 귀엽더라고요.
예.
사랑 이름도 예쁘네, 사랑이.
예.
아, 소형개들은 저게 개들 97%가 다 좋아하는 개껌이긴 한데 소형개들은 잘 못 먹는 경우도 있더라고요. 아유, 놀아달라고 짖었어.
아주 머리가 좋아.
아, 이 치와와인가 보죠?
아주.
아, 떨면서도 아주 귀여워하네 아주. 네. 잠깐만 놀다 갈게요.
예.
아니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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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그래. 개는 한 마리예요?
네.
아, 야, 너 순놈이냐 암놈이냐?
음.
암놈이에요? 어, 그래서 네가 날 더 좋아하는구나. <laughs> 아유, 예뻐. 아유, 예뻐. 사랑이 사랑스럽네. 발?
사람을 얼마나 좋아하나.
아, 사람을 진짜 좋아하네요. 어? 발 드리니까 발 드네. 어?
<laughs> 좀 막 몸에다 기대고 아주 힘들어.
<laughs> 아, 아, 예뻐. 아, 사랑아, 응? 택배 형하고 놀고 싶었어? 택배 오빠하고? 응? 아저씨지, 아저씨. 응? 아유, 이게 이렇게 애교가 많어? 응? 왜 계속 품으로 파고들려고 그래?
막 문제.
아, 애교가 진짜 많네, 이거. 야, 너 이렇게 예쁘냐, 진짜로. 문대고 싶어. 알았어, 알았어. 좀 문대, 그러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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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문대. 어? 유튜브에다가 한글로 하필유필이라고 검색하면, 하필유필 이렇게 검색하면 채널이 나오거든요.
예.
거기에 이제 많은 영상들이 있어요.
예.
그래가지고 혹시 뭐 보시려면 보셔도 돼요. <laughs> 예, 구독하셔도 되고.
하필
<laughs> 아, 너무 이쁘다 진짜. 사랑을 얼마나 받았는지. 사랑이, 응? 품에 푹 안겨가지고. 야, 나 네가 나 짖어가지고 네가 나 싫어하는 줄 알았어, 사랑아. 놀아달라는 거였구나. 이렇게 조금 해가지고 개껌도 관심 없네. 사랑아, 오늘은 첫 만남이니까 여기까지 놀고 형 배달하러 갈게. 그래, 개껌 챙기고. 그래, 개껌 챙기고 나는 이제 배달하러 갈게. 사랑아, 주인님하고 잘 보내. 어, 갈게. 안녕.
예, 수고하세요.
말귀도 알아듣네.
예.
예.
이라, 이라, 이라.
<laughs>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
이라, 고, 고.
쉬세요.
예.
예. 가려고 그러는데 사랑이가 갑자기 뛰어왔어요. 야, 사랑아, 왜 뛰어왔어? 야, 비 오니까 들어가.
어, 조그만 게 확 뛰어오네, 차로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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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 오니까 들어가, 집에. 왜 뛰어왔어? 집에 들어가. 얼른 들어가. 비 오니까. 아, 들어가. 형, 아저씨 간다고 아쉬워가지고 그러는 거야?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나 가야 돼, 이제 배달하러. 아유, 이놈 자식 이거. 들어가라니까. 비 오니까. 아유, 귀여운 놈. 갈게. 안녕. 차 쪽으로 오지 마. 위험하니까. 아, 저 귀여워.